괜찮아. 안으로 하지 마. 안으로 하면은 괜찮아요.
뛰어야 거 같아.
그냥 우리 자리 잡고 있으면 돼. 우리 전대생이요. 한 칸 앞으로 갈까?
그때 우리 잔디에 놔뒀잖아.
아유, 잔대 안 났어.
아, 경기 어떻게 시작됐냐? 사람들 왔어?
예. 방금 막 이제 하려고요.
이제 시작.
형진이 형 못 와서 지금.
아직 안 오신 것 같아.
그치?
후반전이 끝나는 것 같아.
민영이도 지금 들어간 거지, 그래서.
네.
영호 형도 안 온 것 같은데.
영호 형? 영호 형 저기 대기하고 있네.
빨리 오셨다.
아, 저 방금 왔어요.
야, 요주아, 나 이거 좀 해주면 안 되냐? 나 오늘 밤 터져갖고.
그래갖고 지금 어떻게 시작됐냐고.
응.
했어, 로그인 이거?
네, 하고 있어요.
어.
자꾸 해놓으면 재밌어.
반대편 뭐 있어요, 지금? 아, 뭐 형진이 형이랑 영호 형 왔어요, 지금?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 오늘 이거?
영호 형만 왔어요?
어? 잘 안 들어가?
응, 괜찮아.
아, 그냥 캠핑이다. 무조건.
내가 지금 숙이면은 터진 게 보이거든. 그래서
응.
연아, 더 찢어줘.
어, 안 돌아가는데 잘.
뒤한다! 나이스 킥.
전화 좀 한번 받았어.
나이스 매워, 나이스 매워! 반대쪽 갈게요, 전. 어디가? 저 선수 해갖고 이거 좀 할게.
여보세요?
야, 나 잠깐만 봐라, 잠깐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로그인 했냐, 너?
어?
우리도 왔어. 그 반대편으로 와.
반대, 반대.
저번에 그
로그인 안 해서 아무도?
네?
핸드폰으로 찍었던
아무도 로그인 안 했어?
어?
아무도 안 들어와 있는데요?
근데 오늘 돌아가는 거 뻑뻑하지 않아요?
어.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뭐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잡고 그냥 하자. 오.
됐어요?
어.
네, 제가 할게요.
MBC야? MBC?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
로그인 안 하네 아무도? 나 개 빠졌네 사람들.
MBC.
조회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무도 없어 씨발.
형이 빨리 들어가서 채팅해.
카톡 안 올렸어?
안 올렸어요.
아 올려 올려. 방송 시작했다고.
제 거 핸드폰이.
그 방송에다 올려.
형이 올리는 게
아 올려 올려.
진짜 아프리카 TV예요?
아, 이거 제 거 핸드폰이에요.
아 그래? 나 핸드폰 꺼졌는데?
진짜?
없냐 너 핸드폰?
제가 옮길게요.
어, 올려 바로 올려.
중계하고 있다고? 아프리카 사람 다 보겠네.
어, 올렸는데? 종이가 올렸는데?
냅둬 그러면 올렸어. 오케이 빠르다.
와우.
아이고.
까비.
용이 형.
8번. 윙백. 용이 형이.
맞네. 그건 아닌 것 같아.
첫 경기 이겼죠?
분명히 한번 하네.
불안해.
형들이 아직 다 안 왔어.
성재야, 너 작아 목소리 안 들려. 목소리 더 크게.
뭐 이게 아프리카 TV야?
응?
동영상이구만.
아프리카 TV. 응.
아. 해설하는 사람도 있어요, 해설. 박문석.
아, 해설 좀 해.
박문석.
동민이가 박문서 하고.
예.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못하겠어.
이영표.
명훈이 올라간 거 보고.
동민이가 박문서 하고 주한이가 뭐지? 그 한 명 누구냐? 그 옆에 짝꿍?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배송.
배성재.
배성재인가?
배성재.
이거 뭐 집에 가서 볼 수 있어요?
네.
검색해가지고. 뭐 검색해야 돼?
네. 그냥 자주
자경TV.
예?
유튜브에 치면 나와, 유튜브.
유튜브에?
네.
봐야 되겠다.
기세게 개빡세게.
그치, 이걸 본다고?
바로 올려주는 거예요? 바로?
네, 한 저녁쯤에
저녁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저녁쯤에.
한 8시 정도면.
아, 그때 자는데.
<laughs> 내일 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봐야 돼.
오, 오.
7시 반, 7시 반 어때?
그래서
0대 0이야?
0대0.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0대 0이야?
시작한 지 얼마?
7시 반에.
5분.
많이 간다.
자주경영 치면 나와요, 유튜브.
네, 7시 반에.
이 업로드 누가 하지?
개성재?
에노기 형.
에녹이 형이야.
한번 찍어드릴까?
작년에 우승했죠?
네.
누가?
예.
그랬다고 그랬어요?
어.
서지래.
네.
만나면 한 대로 10명 넘어가고
좀 잡아주라고? 나한테만
아니 서 있어. 야, 네가 해갖고 애들 몇 명 보내 절로. 너가 해갖고 애들
이기면 안 잡아줄 거잖아.
네?
이기고 있으면 안 잡아줄 거잖아.
응.
좀 하네? 중계 좀 하네. 오?
와, 이러다 먹는다고.
안 먹겠지?
그러니까.
웃어보니까 잘 안 보여.
어? 영웅 형은 안 오네?
응?
영웅 형은.
늦게 오셔가지고 후반전 들어가는 느낌.
오, 나이스. 오. 오! 집중 많이 하겠어. 오, 왔다. 왔다.
에이.
아, 그렇군요.
나이스.
그럼 목소리는 안 나와 이거?
나와요.
나와요.
내가 말한 거 다 나오네.
네.
안 돼, 안 돼.
다 나와요.
내가 지금 여기 한국에 있으면 안 돼. 한국에 있으면 안 된다고. 올리면 안 돼, 이거 아니야. 나 지금 하버드 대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범죄자식.
편집해야 되겠다. 복잡하구만. 오늘 8시 안에 못 올라오겠는데.
이야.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어.
오케이.
Nice, nice, nice.
나이스! 경신. 나이스! 아!
아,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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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아, 핸들.
핸드볼, 핸드볼.
아,
방금 패스 민영이었나?
아, 핸들 아니냐?
어, 지렸어.
어.
패스. 아웃사이드가 <laughs> 미쳤어.
핸들 아닙니까?
VAR 봐야 되겠네. 응?
잘했다, 근데. 알먹이는.
패스 민영이.
그렇게 보이죠, 여기서. 근데 저기 딱 이제 가면 그렇게 안 보이더라고.
황진영 아니야, 황진영? 11번에 황진영 아니야? 모르겠어. 맞는 것 같아. 붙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아! 좋았다 이거.
아.
아, 미쳤다 이거.
재민이 알아요? 고재민?
네?
고재민? 전대 경영학과 고재민 없어?
모르겠네.
경영학과 안 다닌 것 같은데.
네?
계속 경영학과 다니는데.
1학년이어가지고.
4학년이면 모르나?
존나 아깝다.
여수 캠퍼스 갔다.
아, 개 아깝다.
지렸다 패스.
조금만 빨랐으면 진짜 먹었는데. 지린다. A는 못 가겠다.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오!
오! 와! 아, 저길 맞네. 아,
골대 맞으면 지는데.
그러니까. 아, 저길 맞냐.
원래 골대 맞으면 지는 거야.
완전 사각지대 아니냐? 아까 방금.
아,
네.
아, 저길 맞네.
맞아.
일단 한 번 마시고 일단 지는 걸로.
존나 진짜 개 모서리.
헤딩 지리게 잘했는데.
아,
후반전에 끝나겠네.
작년 우승팀이라네요. 디펜딩 챔피언.
무슨.
K리그에 따라 전북현대야.
핸드폰 처음 보는데.
여기 용병이 있을 게 안 되겠네.
나이스!
아.
역습이다. 오. 아, 까비.
일단은 골을 넣어야 되니까.
후반전도 많이 보겠다.
안 되면 자기 골대 넣으면
존나 빵고친데 그지 않냐?
그럼 저요.
나이스.
우와.
아, 개 아깝다.
111번 선수.
오케이.
들어갈 것 같으면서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틀릴 것 같은데 안 풀려.
아, 조만간 한 골 나올 것 같은데.
태영이 형 크로스 진짜 지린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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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풀리네.
싸보시겠네.
야, 수자. 미안해, 미안해.
나이스. 나이스.
아, 어려워.
이걸 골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아니 골로 받아야 돼. 많이 넣을 것 같아. 골 넣은 사람 10만 원씩 주는데.
무슨 과니?
어?
무슨 과?
모르겠다.
골을 넣어야 이기는 거지.
와.
아, 지렸다.
와.
와, 이거.
와, 골도 맛있어.
미쳤다.
와, 아, 라인업 지렸다.
바로 개잘 뺐어.
와, 라인업 진짜.
무서웠어 좀.
와. 소름 끼쳤네. 야, 방금 라인업은 사기다.
A팀에.
아니요. 영상을 봐봐야 되는 거야. 다 찍고 있죠?
잤어?
찍고 있잖아 계속. 내가 삭제를 해야 되겠어. 아니야, 잘 봤어. 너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유튜브.
유튜브
무료야?
아니요, 공짜예요.
공짜.
구독 눌러주세요.
공짜 되면 대머리 돼요.
구독.
아니요.
구독.
아, 상대편 공격수 좀 위협적이네요. 위협적. 거의 뭐 독보적이지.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 거야. 긴장돼.
열심히 긴장되죠?
긴장돼. 엄청 긴장해서 시험 보는 거야. 오프사이드 테스트.
나이스.
아, 아니다.
나이스!
와.
와, 성재 형이 진짜. 공격 잘한다, 근데 상대편.
이 조끼 입은 팀은 뭐예요? 어디예요?
몰라요.
수의대학교.
수의대 잘하네.
수의대.
수의대라고? 응, 수의대. DVM.
개빡치.
아, 근데 야, 저기는 존나 한 번 넘어갈 때.
명훈이랑 얼어있는데, 근데?
그래도 근데 저번 경기보다는.
훨씬 낫다.
몇 분이나 썼어?
21분.
나.
끝났네. 그냥 꺼요.
멈추는 거 아니야?